아저씨가 오늘 몸이 별로 안 좋네요. 교회 가는 시간인데 못 갔습니다. 엊그저께도 몸이 무겁다고 표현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몸이 너무 늘어져서 힘들었습니다. 오늘 또 같은 증상이네요. 근데 아저씨가 이렇게 힘들어하면 사랑이가 제일 먼저 알아요. 아저씨가 힘든지 밝은지. 어지럽고 몸이 무겁고 막 그러네요. 복순아, 오늘은 엄청 덥네요. 밤빵 아저씨가 저기 때 먹으려고 사놓은 건데 저번 라이브 방송 때 구독자님이 커피랑 또 다른 빵을 보내주셔가지고 남아있어서 애들 나눠주려고 갖고 나왔어요. 아저씨는 딱딱해서 못 먹고. 야, 선풍기 나 좀 쐬자. 아우, 더워. 진짜 덥다. 이따가 풀어줄게. 오늘은 비 안 올 것 같으니까. 주니어도 이따 풀어줄게. 지금 빵 먹자. 응. 자, 여기 있다. 이리 와. 사랑이 이리 와. 사랑아. 어. 어. 다 먹었으면요? 큰 거를 기다려.
다 먹어. 큰 거 한 건 했네, 주니어. 맛있지? 밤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 그거. 아빠 들어갈래? 고양이 물도 좀 보고, 밥도 좀 보고. 고양이 사료는 한 3분의 1씩 다 남아있네요. 물도 다 있고. 지금 아저씨가 이 문을 열면은 문을 닫을 때 땀을 너무 많이 흘리기 때문에 다 떨어지면 그때 한 번에 주겠습니다. 아저씨는 냉면 한 그릇 먹습니다. 여러분들도 식사하세요. 주니어는 선풍기 밑에서 잘 쉬고 있네요. 날씨가 또 꾸물꾸물해집니다. 비가 또 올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오, 말벌. 잠깐만요. 말벌 죽여야 될 것 같아요. 말벌 잡았습니다. 말벌이 너무 커서 이거 꼬맹이들이나 복순이 쏘면 큰일 날 것 같아서 말벌한테 미안하지만 파리채로 쳐서 죽여버렸습니다. 아우, 매미가 울 정도로 덥네요. 널 그냥 아빠 혼자 목욕시킬까? 내일도 안 오시잖아.
그 빵이 왜 그렇게 바닥에 있냐? 이놈들이 봉투 안에 있는 걸 훔쳐다가 배불리 먹고 남아서 버려버려. 저렇게 애들이 먹다 남은 건 주니어도 안 먹어. 아, 저 운동화 빠는 게 또 왜 나와 있어. 아, 진짜 덥다, 얘들아. <laughs> 애들이 먹다 남은 건 주니어가 안 먹는다는 말 취소. 싹 깨끗하게 주워 먹었습니다. <laughs> 애들 오줌 싼 자리에 냄새 맡고. 야! 네가 방에 들어오면 방에다도 오줌을 싸놔서. 야! 안 돼! 복순이 똥 쌌어? 형 똥 치워야지. 천천히 먹어, 천천히. 새끼 두 마리 다 데리고 왔어요. 안 돼. 사랑이 안 돼. 위에서 밥 먹고 1층, 2층으로 나눠서 먹다가 이놈들이 자꾸 쫓아올라 그러니까 겁나서. <laughs> 안 돼. 괜찮아. 새끼들이랑 밥 더 먹어. 곱등이냐, 귀뚜라미냐.
저 어미는 얘네들만 아니었으면은 아저씨 방에 들어왔을걸요. 복순이 이제 가서 묵자. 응? 좀 더 있을래? 아빠 땀이 장난이 아니다. 똘망이만 항상 이렇게 완전 다리를 양쪽으로 싹 벌리고 배를 깔아. 사랑이는 그렇게 눕질 않는데 사랑이 이제 안 되나 봐. 그렇게 커서. 사랑이 훨씬 더 무겁거든요, 똘망이보다. 어미도 와서 밥 먹네요. 엊그저께 안 묶이려고 복순이가 그렇게 속썩이더니 오늘은 와서 목을 뒤밀어 대네요. 묶이겠다고. 아, 그래도 목줄 걸기가 편했는데도 아저씨 몸은 지금 땀투성입니다. 이제 고양이 복순이 주니어 아저씨가 할 일은 거의 다 했습니다. 저녁에 이제 간신히 나가지고 한번 나갔다 오면 끝. 안 나가면 섭섭하니까 어차피 선풍기도 끄러 나갔다가 마당 불도 켜줄게요. 그때 한번 나갔다 오면 끝. 5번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오늘은 휴일인데. 나가. 아, 니들은 왜 그래? 니들 안 좋아하잖아. 멸치 줄까?
아, 니들 멸치 하나씩 주고. 그래서 아빠가 멸치를 한 박스씩 사고도 고양이 때문에. 자, 너 하나 먹어. 자, 이건 이제 고양이 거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봐. 자, 너 하나 먹어. 너 고양이 줄까? 아가. 아, 니들은 뭐가 그렇게 궁금해? 고양이들 아빠가 멸치 줬어. 그럼 새끼들이 와서 먹거든. 아, 더워. 니들 이렇게 쳐다보면 걔네들이 오겠냐? 선풍기는 껐지만 마당 불은 켜주고 들어왔습니다. 날씨가 새벽에 또 비가 내리면 큰일 날 수가 있어가지고. 아들! 주니어! 아저씨가 정말 사랑하는 아저씨 아들입니다. 이게 원래 손녀딸이래야 되는데 그냥 딸. 복순이도 사랑하고 먼저 간 애들도 다 사랑합니다. 먼저 갔어도 지금까지 사랑합니다. 먼저 간 복순이, 칠복이, 사견이, 또 칠복이 모두 사랑합니다. 하하하, 더워. 아, 이거 라이브 할 때 구독자님이 보내준 빵이 2개, 도너츠 하나 등등 보내주셨는데 빵 하나 남겨놓은 걸로 소주 한잔하고 있습니다. 저놈은 선풍기도 껐는데 꼭 저기서 누워가지고 사람 미안하게 만들어.
꼭 켜달라는 것처럼. 뭐락다 하나 해주면 뭐 불을 켜놓고 들어온다든가 선풍기를 켜놓고 들어온다든가 그럼 마음이 편해요. 물을 갈아주고 들어온다든가. 엄청 덥거든요 지금. 아, 지금 위에는 비 오고 있을 것 같은데 경기지방이나 서울 쪽은, 여기는 어마무지하게 습하고 덥습니다. 밥을 못 먹을 정도로 덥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냉면 먹었습니다.
널 붙잡아야 할 테지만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 나 위험하니까 사랑하니까 너에게서 떠나줄 거야.
잘 부르네요.